혈관 회춘에 도움 주는 당팥죽 만들어 볼까요? 당근, 두부, 팥과 나머지 재료를 준비해 주세요.
두부가 들어가는 거는 이것도 뭐 혈관 건강에 좋습니까?
근데 두부는 콩으로 만들잖아요.
네.
근데 두부에 들어있는 콩 단백질이요. 체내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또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실제로 콩 식품을 하루에 2차례 먹어주면 LDL 콜레스테롤의 혈중 수치가 평균 9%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네. 미리 삶아온 당근하고 이렇게 이제 삶아왔습니다. 미리.
네.
또 물하고 두부를 믹서기에다가 이제 넣어주고.
자, 당근, 삶은 당근을 넣어주시고.
네, 당근을 네, 넣고.
네.
그다음에 두부 으깬 거.
아, 두부를 먼저 넣으시는군요.
네, 두부를 넣고. 그다음에 물을 준비했으니까 네, 물을 넣어서 갈아주면 됩니다. 네.
재료가 잘 섞이도록 20초 정도 갈아주세요.
약불에 저어가면서 3분 정도 끓여야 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색깔 색깔은 엄청
색깔은 진짜 있습니다. 네네. 꽃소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금을 예, 한 큰술 정도 네, 해서 간이 돼야 되니까 넣고요.
네.
네. 찹쌀가루를 넣어서 농도를 좀 조절하면서 30분간 이제 끓이면 됩니다. 이렇게 잘 풀면서 저어주시면서 30분간 끓여주십시오. 네. 그래야 이제 죽의 모양이 이제 만들어집니다.
정성도 좀 필요.
아, 30분 이거.
공기 이제 저으면서 산소가 들어가면서 맛이 달라져요.
아, 그래요?
그래서 계속 저어줘야지 되는 거예요. 네네. 당근죽을 30분 정도 끓이는 동안에 팥도 좀 삶아주세요.
네.
팥은 24시간 정도 미리 불려놓고 소금 한 작은 술을 넣어서 10분 정도 삶고서 첫물은 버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쓴맛이 처음에 날 수가 있고 설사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고요. 그런 후에 1시간 이상 푹 삶아주세요, 팥을. 그럼 이제 물이 거의 증발하고 이제 팥이 자작해진 상태에서 건강한 단맛을 위해서 올리고당 3큰술을 넣어줍니다. 그 이유가 우리가 단팥빵이랑 단팥죽에 너무 익숙한 단맛으로 연상하는데 순수한 팥만 하면 그 단맛이 안 나서 맛이 좀 없을 수 있습니다.
네.
연구를 많이 하셨네.
네, 이제 당근죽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근데 색깔이 진짜 너무 곱네요.
예. 네, 색깔이
너무 먹기 좋게.
색깔은 곱지만 솔직히 그
네.
솔직히
두부하고 당근하고 섞인 게 좀 맛이 어떨까 좀.
좀 좋을 것 같은데.
아유, 그 얼음하고는 비교도 안 됩니다. 단어가. 네. 네.
그래도 좀 상상이 안 가긴 해요.
네. 백마디 말보다 한번 드셔보면 좋은데.
네. 네. 좋습니다.
자, 여기 지금 당근 죽이 완성이 돼 있고
네.
네.
이 팥 있잖아요.
아,
예, 요걸 고명처럼. 네.
아, 바로 올리는구나.
네, 여기 이게 중요합니다.
어머, 이렇게.
요겁니다. 요거. 자, 네.
너무 예쁘다.
세상에.
자, 이렇게 팥을 올려주면 혈관 건강에 도움되는 당팥죽 완성입니다.
좋습니다. 아, 당팥죽.
자, 어디 한번 맛도 있는지 먹어볼까요?
네.
네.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
그러니까.
네.
이 주황색하고
맛있었으면 좋겠다.
아, 또 저녁 먹었는데 또 요거 이런 것도 들어가거든요.
이 팥색하고.
한번 먹을래.
어떠세요? 맛있어요?
내 스타일이야.
맛있어? 어.
와, 너무 맛있다.
어머, 웬일이야.
와.
너무 맛있는데요?
야, 착한 단맛.
말도 안 돼.
우와.
착한 맛, 건강한 맛.
아, 말도 안 돼.
솔직히 제 호박 얼음보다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인정.
깜짝 놀랐습니다.
맛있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니 이게 그냥 뭐 담백한 게 아니라 그냥 고소해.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네요.
고소해, 고소해.
진짜 맛있다. 아, 지금 박용호 선생님 아주 즐겁게 드시고 계세요. 이거 진짜 맛있을 때 나오는 표정이거든요.
한 그릇 더 드릴까요?
말을 안 하시나 오늘.
다
저 맛있을 때, 진짜 맛있을 때.
지금.